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2024년 9월 15일 일요일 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향으로 많이들 가실 건데요. 무사히 잘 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안전한 귀성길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출발합니다. 9월 15일 첫 번째 쥐띠 운세부터 살핍니다. 쥐띠 타로 운세 재살 들어오죠. 이 재살의 카드, 재앙이 들어온다는 것이 재살입니다. 그래서 재앙이 들어오는데 좋을 수가 없잖아요. 물과 불로 인한 재앙을 맞는다는 것이 기본적인 재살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물도 조심하시고 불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즉 사건 사고 주의가 필요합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수 있고요. 오늘은 길에서 횡행수가 있습니다. 횡행이라는 것은 노상에서 내 강도를 만나거나 사고를 당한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주의하고 조심하지 않으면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괴물 같은 녀석이 대문에 떡 버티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짐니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형국이라 진퇴양난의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쥐띠분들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거기다가 환장하게 썩을 놈에게 일진이 오늘 충살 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해야 되고 부딪혀 사고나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뭐 연휴 내내 운전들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같은 날 쥐띠분들 특히 싸움 나지 않도록 운전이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 좀 너그럽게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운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9월 15일 소띠 운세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시천에 들어옵니다. 이 시천의 카드는 그 뜻은 나쁘지 않은데 이 그림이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보게 되면 뭐가 흘러내리죠. 저거는 액운이 흘러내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액운이 흘러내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신랑이 책을 펴고 앉았는데 부인이 옆에 딱 지키고 있죠. 근데 저 신랑의 눈이 부인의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왜 그러느냐? 공부를 하는데 왜 눈치를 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이불에 있습니다. 이불이 그 조금 보이죠? 평소에는 부인이 없을 때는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주식기가. 그래가지고 탱자탱자 놀다가 부인만 오면 공부하는 척 하니까 이게 백날 첫날 공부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쓸데없는 시간을 보내지 말라는 뜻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소득과 결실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의 가만히 있으려 넘어가서 잘못된 투자라든지 투기라든지 이런 쪽에 걸리지 않도록, 또 요새 스미싱 사고, 뭐 피싱 사고 많이 있죠. 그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금전관리 필요하고요. 부연의 조행관리, 대인관계 관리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하지 않으면 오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소띠분들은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오늘은 자신의 실리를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까지 오늘 원진살 들어와요. 이 왼수 같은 원진살, 왼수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원진살은 왼수살을 하는데 왜 그러냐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본다 하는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띠분들은 아무쪼록 사람과의 관계를 잘 현명하게 이끌어가야 문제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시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한 게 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꼭 일을 안 하시더라도 자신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주어지는 날이고 운이 좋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오늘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그 무엇 하든지 간에 자신이 해야 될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행운이 따르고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까지 겁나게 좋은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인오술 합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충분히 금상첨화 운세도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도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사관살 들어옵니다. 이 사관은 속세에서 다 내가 그냥 괴롭힘도 당하고 그냥 부인도 그냥 말도 안 듣고 신랑도 말도 안 듣고 사람들도 나를 욕하고 뭐 그래서 엄청난 상처를 받아가지고 산으로 들어가 머리를 빡빡 깎고 대가리 홀랑 깎는 거죠. 대가리 홀랑 깎고 중이나 될까 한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스트레스가 많이 작용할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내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오늘 토끼띠 분들은 사람과의 관계를 이끌어갈 때 여유 있게 조금 너그러운 마음으로 임하시는 것이 오히려 좋겠고요. 오늘 같은 날은 자신의 뭐 스트레스 지수가 좀 쌓였다 하면 뭐 간단하게 좋아하시는 것이 있다면 드시고 오늘 또 스트레스를 풀어보는 방법도 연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진 살필 때 일진이 또 싸가지 없는 팥살 들어오네요. 오묘에 파가 들어옵니다. 오묘하게 팥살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진 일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은 제1순위로 생각하셔야 되고 철저한 금전 관리도 필요하며 이것만 깨지는 게 아니죠. 사람과의 관계, 사업적인 관계 모든 것이 깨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깨어지지 않도록 꽉 움켜쥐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오늘 토끼띠분들 매사를 순리대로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고요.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조금 여유롭게 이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용띠 오늘의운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일천문 도로죠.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이 문서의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clears throat> 오늘 뭐 꼭 공부하는 분 별로 없으실 거고 계약하는 분 별로 없으실 텐데 시험 보시는 분 더욱더 없죠. 근데 일단 이런 문서의 운이 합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잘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늘 보시면 되겠고요. 고장실 좋은 집 온가지 다 보여있죠. 화목하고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도 충분히 좋을 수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을 살필 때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용띠분들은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시는 용띠분들 오늘의 운세 잘 활용하셔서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뱀띠 올해 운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연천에 들어옵니다. 이 연천의 카드는 뭐 뜻은 뭐 괜찮은데 이 그림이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죠. 앞에 친구는 옷은 좋지 않은데 지팡이를 짚고 있죠. 근데 뒤에 친구는 지팡이가 없는 대신에 옷이 좋아요. 제 뒤에 친구는 저 멀리 보이는 고대양실 좋은 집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앞에 친구는 그 친구를 꼬여서 나온 거예요. 왜 꼬여서 나왔을까? 뭐 밥 사주려고 꼬여서 나왔을까? 술 사주려고 꼬여 나왔을까? 밥, 술 다 사겠죠. 왜냐? 뒤에 친구를 뒤통수를 푹 까야 되니까 오늘 뒤통수 깔라고 작정하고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먼 길 가니까 지팡이를 짚고 있는데 친구한테는 아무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뱀띠분들 다른 사람의 가만히 넘어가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손해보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진 살필 때는 일진 자체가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말띠 오늘의운세 살핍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시천문 도로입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타는 게 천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오늘 같은 날은 운이 안정이 되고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림을 보게 되면 고장실 좋은 집에 관복을 입고 두뇌에 앉아서 아랫사람의 시중을 받죠. 그렇기 때문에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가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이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도 좋고요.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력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을 살폈을 때 일진이 좀 싸가지가 없네요. 오, 자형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건 좋으나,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는 건 좋으나 너무 막무가내로 자만해서 진행하는 건 좋지 않은 거니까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옆도 보고 오늘 찬찬히 잘 살펴보고 상황을 잘 살피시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것도 자형도 형살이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각종 법규 위반 같은 거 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원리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자형살, 형살 관리만 잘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양띠 올해 운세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재고 들어옵니다. 이 재고의 카드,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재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을 조금 좀 비아냥거리는 식으로 얘기하자면 호강에 겨워서 요강에 똥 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말 아세요? 호강에 겨워서 요강에 똥 싼다. 요강은 소변을 누는 이동식 그 변기죠. 근데 거기에 똥을 싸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편안하고 잘 먹고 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그런 그 의도로 그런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고당실 좋은 집에 돈에가 또 칸이 앉아 살 사람을 이리 와라 저리 와라 하는 것 같죠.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연애 애정도 괜찮고요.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이 좋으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초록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을 살폈을 때 일진이 환정하게 오미의 육합 가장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이죠. 날 도와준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뭘 하든지 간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금상첨화의 운세 그 이상의 운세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안 된다 말씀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이기 때문에 오늘 오래 산다는 뜻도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아프신 분들은 호전될 가능성도 기미도 있으리라 보겠고요. 고당실 좋은 집에 온 가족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연애 애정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 금전재물의 운은 아주 짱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소년의 입장에서 미치고 환장하겠는 거예요. 한 분은 친모고 한 분은 뭐 큰어머니가 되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편을 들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소년의 그 마음처럼 어느 한 편을 들지 마시고요. 또 중간에 위치해서 중립적으로 잘 해결해야 문제가 없으리라 보겠습니다. 오늘 잘못해서 어느 한 편을 막 선택해서 편을 들어준다면 그로 인해서 분란이 발생할 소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일을 하든 간에 사람과의 관계든 간에 중립적인 위치에서 냉철하게 판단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살펴봤더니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네요. 그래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좋지 않은 부분만 관리하신다면 원숭이띠 분들은 반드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닭띠 올해 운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무고 들어옵니다. 이 무고의 카드 거꾸로 하면 고무죠. 고무는 안 되고요. 무고입니다. 그래서 무감벼슬에 오르는 것이 이 무고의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을 수 있다. 뭐 연개소문디 뭐 을지문덕인지 그 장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엄청난 포스를 갖고 있는 우리 아저씨 이쁘게 잘생겼네요. 멋있게. 이렇게 내가 이런 모습으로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고요. 또한 내 분야에서 내 위치에서 내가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또한 내가 리더십을 발휘해서 오늘 이끌어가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을 살펴봤더니 일진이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은 반드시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시는 닭띠분들 오늘의 운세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개띠 올해 운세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화개살 들어옵니다. 이 화개 카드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게 화개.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부변 애정형 금전 애정형으로 어느 때보다도 좋은 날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그림 그리고 악기 타고 춤을 추는 그런 예술 예능인 활동하시는 분들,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요. 운이 활짝 핀 형국이기 때문에 무엇 하든지 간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운세가 들어와 있을 때 활동하시는 분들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게 좋겠고요. 일진을 살펴봤더니 일진이 오늘 또 환장하게 합이 들어옵니다. 날 도와준 기운들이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개띠분들은 금상첨화 운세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활동하셔서 좋은 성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돼지띠 올해 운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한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액운이 들어왔는데 좋을 리가 만무하죠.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하고 철저한 관리를 해라. 뭐든지 여유 있게 이끌어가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림을 보니까 어떤 상황이 펼쳐졌나 한번 살펴보죠.
뭐 만삭의 아내가 이렇게 딱 뒤에 있는 것 같죠. 앞에 아저씨는 집구석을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개나리 보지만 영원히 또 도망가는 건 아니에요. 왜 나갔느냐? 이 만삭의 아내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 왜? 미리미리 기저귀감도 준비하고 미역도 준비하고 삼파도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 지랄하고 하나도 안 해, 준비를 안 해놓은 거예요. 이제 내일 오늘 내일 하니까 그냥 그제서야 끄질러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이띠분들은 자신이 해야 될 일을 잘 살피시고 내가 이걸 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일 없는지 스케줄을 잘 확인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발등에 떨어진 불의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즉 급하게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런 점들을 잘 살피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 살폈던 일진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 다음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제띠분들은 오늘 뭐 다 이거 좋은 곳에 뭐 시골집에 고향집에 많이 가셨겠지만 하여튼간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될 일이 있으면 술이나 뭐 특히 남자분들 술 잡수지 마시고 사실은 퍼 먹지 말라 <laughs> 얘기하는데 하고 싶은데 그렇게는 못하겠고 하여튼간 퍼 잡수지 마시고 부인의 일, 어머니의 일, 가족의 일을 좀 잘 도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의 계란색과 계란 방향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15일이고 일요일입니다. 음력 8월 13일이고요. 일지는 임오일 말띠날 양유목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자, 오늘의 계란색은 빨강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계란색으로 보시면 되고 계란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계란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운세TV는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 귀성길에 오르신 분들은 안전하게 여유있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만사형통하시고 소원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방송을 찍는 이 시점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 복권 사신 분들 토요일날 오늘 추첨하시는 하는 날이니까요. 꼭 1등 되시길 기원합니다. 1등 되시면 후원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요. 마스터도 올해 한 10만을 채우고 싶은 욕심은 있는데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안 도와주시면 완전 나가리죠. 하여튼 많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